괜찮아요. 싸워요, 싸워요. 쫄지 마세요.
쫄지 마, 쫄지 마!
타요. 타공, 타공. 그렇지, 그렇지. 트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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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공, 타공, 초시계. 와우. 타공, 타공, 타공 죽여. W로 한 번 더. 나이스. 미쳤다, 미쳤다. Q 대가리.
아!
나이스.
아!
그거 사면 돼.
네네.
와, 타요 형 50이 좀 기대되긴 한다.
선생님 지금 숫자 드시.
아, 50은 진짜 믿으셔도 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요.
파이팅!
오, 타요 형 뭐예요 이거?
저 블루 와드.
오.
너무 위험한가?
<laughs> 괜찮아요. 와드 그 앞에 막아요, 앞에.
여기?
예, 거기, 거기. 그 모델한테도 오라고 하고. Good. 좋다, 좋다. 형아, 형아, 콜 좋다. 형아, 형아, 제발요.
와드.
도망가요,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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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이러면 레드 먼저 먹어야겠는데. 아마 모델 형은 도와줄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괜찮아, 이해하자. 다 사연이 있겠지.
역buff 나쁘지 않아. 이거 bottom이 좀 맛있거든요, 형.
넵.
이러면은 두꺼비 블루 늑대 먹으면서 미드 보면 되겠다.
넵.
시연이 무서우면 바로 얘기해줘야 돼.
네.
후마로 먹고 bottom 또 싸움 볼까요? Bottom 싸운다, 싸운다. 가져, 가져, 가져. 핑 찍으면서 간다고, 핑 찍으면서. 너무 좋다. 너무 좋다. 트위치부터, 트위치부터, 트위치부터. Good, good. 알리까지, 알리까지! 가요!
가자!
막다! 그렇지!
가자! 나이스!
Good, good.
19.
오케이, 이러면 리콜 타주고. 나이스. 아니, 오경은 확실히 다르네, 타형이.
아, 50은 진짜 자신 있습니다.
아니, 빡이네, 이거. 작골 가보죠? 렌즈 사주고. 미드, 저 밑에서 나오는 거 조심해. 레이스 쪽에서 나오는 거.
top이요, top이요, top이요.
Top이다, top 한번 가지고, top 한번 봐주고. 죽었다, 죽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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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내려갑시다, 내려갑시다.
아, 왜?
아, 형아, 형.
아, 왜, 씨발!
그러니까, 형아, 저 잘 크고 있어요, 형아 한번 해줘요.
형아, 내가 잘할게.
레이스 먹어주면서. 콩콩이 타고 bottom 가죠. 콩콩이 타고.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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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저 bottom 내려가 줄 수 있어요?
에, bottom 와주세요. Bottom 와주세요. 트런들부터 볼게요. 트런들부터. 트런들 잡을 거예요. 트런들, 트런들, 트런들. 트런들 끝까지, 끝까지 앞으로 W 쓰면서 트런들 앞으로 계속 가요. 싸워요, 싸워요. 계속 때려, 계속 때려. 빼지마, 빼지마, 빼지마. 때려, 때려. 피차, 피차, 피차. 때려, 때려, 때려. Nice!
아.
맞아!
Good.
Good, good.
잘 먹고 갑니다.
승전보가 정확히 뭐죠?
승전보가 한 명을 잡거나 어시스트를 먹으면 피가 차요.
넵. 넵.
15% 정도 잃은 체력에.
아.
그래가지고 자신있게 싸우는 거예요. 50은 항상 끝까지.
넵.
먹고 적 레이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전력 먹고 있대요, 얘네.
전령 올라와 보죠. 전령 핑 찍고 같이 우리 가자고.
넵.
트런들 죽여. 저 뺐자 뺐자 뺐자.
때려.
까비. 우리가 먹읍시다 이거.
카시.
카시 한번 가자. 카시 한번 가자. 좋아 좋아 좋아. 카시콜 좋아.
제가 죽였어요.
베이가 쭉 빼고. 베이가 쭉 빼고 우리 카시 할 거야.
네. 저 못 빼요.
붕. 좋아요. W 한번 써주고.
아니, 제가 킬 먹었어요.
나이스. 채팅 한번 쳐줘야 돼요.
네, 제가 쳤어요.
저 판금 가겠습니다.
헤르메스로 갈까요?
넵.
네. 카시오페아 좀 잘 껐으니까 우리 위쪽으로 위쪽으로. 미드 한번 봐주고. 도망가야 돼. 일단 도망가야 돼요.
전에 무리하면
와, 막수전! 막수전! 좋아!
미쳤다.
우리 top으로 가요.
가자!
Top으로 가요. Top으로. 오케이. 먹고 top에 바로 깔자 우리. Top 가서 바로 깔지 말고 포탑 쭉쭉 쳐볼게요. 다이브 하자.
네.
다이브 하자. 다이브 하자. 레오나한테 다이브 하자고. 가도 돼요. 가도 돼요. 지금부터 go.
일단 다시 뺄게요.
죽여 죽여 죽여. 50 살짝 빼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라인 같이 밀고. 지금 풀면 안 돼요 전령.
네.
네.
같이 쭉쭉 치다가 딱 제가 풀라면 푸세요.
네.
원래 레오나한테 백 핑 찍어야 되는데 한번 봐줍시다. 잘하고 있으니까. 지금 풀어버리죠.
네.
Good.
저희 집 가겠습니다. mana가 없어서.
네. Good. Good. 좋아요.
맛있어요, 선생님.
네.
제가 따봉 하나 날리고.
나이스. 위쪽 아래 정글 돌고요.
네.
네, 저 블루 먹을게요.
잠깐만.
미드 그쪽으로 돌아가 보세요. 들어가 보세요.
어디요?
저요?
네. 예, 여기 싸울 거예요. 미드 싸울 거예요. 미드 싸울 거예요. 저기 도와주세요. 저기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싸울 거예요. 싸울 거예요. 쭉 돌고 쭉 돌고 좋아요. W 쓰고 트위치 트위치 트위치. 대가리 한 번 더. 그렇지.
나이스!
죽여. 때려 때려. 안 죽어 안 죽어.
나이스!
나이스. 적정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케이. 그것까지 먹고.
피즈 bottom이에요.
오케이.
제 노텔이에요.
예, 이번에 싸울 거예요. 이번에 싸울 거예요. 싸우겠다고 핑 찍어주고 우리한테 때려도 돼요. 이제 때려도 돼요. 알리 때려 알리 때려. 안 쫄아도 돼. 안 쫄아도 돼. 우리가 이겨. 우리가 이겨. 알리부터 알리부터. 한타 빼. 오케이. 트위치.
아.
오케이.
까비.
풀이 안 써주는구나.
괜찮아요.
카이사랜다. 저거
시연이 빼야 돼. 시연이 빼야 되고.
아이고.
맞으면.
가자. 핑 찍어도 되겠다. 시연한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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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트위치 go go go. Nice. Nice. 대가리 찍고. 봐달라고 봐달라고.
헬 탈까요?
빼면서. 죽었어 죽었다. 까비.
선생님, 멜모 가도 됩니까?
갈게요.
너무 아픕니다.
네, 멜모 가세요. 멜모 가세요. 아, 먹자 먹자. 먹어 먹어 먹어. 딜하세요 딜하세요. 먹고 빼면서 kiting. 베이가가 kiting 천천히.
텔 빠졌다.
빼는 게 좋지 않나?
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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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시.
저 돌 됐어요.
괜찮아요 괜찮아. 카시 죽여 카시 죽여요. Nice. 싸워 싸워. 이겨 이겨 이겨. 트위치 트위치. Nice. 끝까지 끝까지. 트위치 끝까지. Nice 타공. 바론. 트런들 이거 빼죠 빼죠 빼죠. 먹지 맙시다. 모데가 안 오네. 우린 kiting만 계속 kiting만. 이제 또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안 쫄아도 돼 또.
제가 눈
안 쫄아도 돼. Mid 안 쫄아도 돼.
나이스.
Nice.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천천히 기다렸다. 트위치 노플이니까 트위치 올 생각. Nice. 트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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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타형 트위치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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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다 죽여 다 죽여.
가자!
타공 다 죽여 타공 다 죽여.
가자!
빼지마 빼지마. 앞으로 가 앞으로 가. Nice. 바론 바론 바론. Nice.
가자!
초시계 쓸 수 있어요 형?
넵, 써보겠습니다.
예, 초시계 핑크 딱 깔끔하게. Nice. 괜찮아요. 싸워요 싸워요. 쫄지 마세요.
쫄지 마, 쫄지 마!
타요. 타공 타공. 그렇지 그렇지. 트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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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공 타공 초시계. Wow. 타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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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W로 한 번 더. Nice. 미쳤다 미쳤다. Q 대가리.
아!
Nice.
아! 이겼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미쳤다 타공 그냥.
선생님, 제가 50은 진짜 쓸만합니다.
와!
아! 지렸다.
Nice.
나이다!
아,
아, 저런 모데카이저 이겨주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50으로 이렇게까지 그 kill을 많이 해본 적 있어요 형?
22kill 한 적 있긴 한데 그거는 게임이 1시간이었습니다.
아, 한 시간 좋고. 근데 어때요? 지금 이 정도로 알려주면 되겠어요?
네. 너무 좋은데요, 선생님?
네. 선생님, 저는 왜 칭찬 안 해줘요, 선생님?
아, 지금 그냥
얼굴 왼쪽에서
잘한 게 없으니까요.
<laughs>
나와 오크련.